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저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수 믿음교회 주찬양 목사입니다. 먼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예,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일 절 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찾으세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합니다. 벙어리가 말하고 불구자가 건전하고 절뚝발이가 걸으며 소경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기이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에 의지하여 제목은 겸손한 벙어리. 무슨 벙어리요?
겸손한 벙어리.
겸손한 벙어리의 반대말은 교만한 벙어리. 겸손한 벙어리는 예수 믿으면 천국 가요. 교만한 벙어리는 예수 믿어도 교만하면, 불순종하면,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으면 지옥 가요. 자, 벙어리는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벙어리가 있어요. 또 후천적으로 벙어리가 되기를 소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고, 말 한마디에 생사가 걸려있고, 말 한마디에 화가 되고 복이 되고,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겸손한 벙어리, 모범, 샘플이 누구냐? 여러분과 나의 인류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럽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다 그럽니다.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사두개인, 서기관, 바리새인, 종교학자, 율법학자, 장로의 유전을 지키는 자, 고르반을 지키는 자, 그런 자들이 로마 군병들이 저 예수를 잡아 죽이자는 겁니다. 그래서 채찍에 맞았어요. 그래서 목표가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구원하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속하고 우리의 죄를 속량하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겸손한 벙어리가 됐어요. 말을 할 수 있어요. 하늘과 땅에 권세가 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런데도 왜 현장에서 그때 당시에 벙어리가 됐을까요? 목표가 있고 목적이 있습니다. 꿈이 있고 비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할렐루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기 때문에, 많은 영혼을 주 앞으로 인도하기를 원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그래서 겸손한 벙어리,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따라서 겸손하게 벙어리가 되어서 정말 할 말만 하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은 안 해야 된다 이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겸손한 벙어리가 되시는 그 예수님. 예수님은 벙어리가 아닙니다. 말을 할 수 있어요. 이놈 하면은 너 지옥 갈래 천국 갈래 할 수 있어요. 어? 그렇지만 겸손히 낮아지고 겸손히 묵묵히 십자가를 짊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출애굽기 사 장 십일 절 한번 찾아보세요. 신약 어, 맨 앞에 있죠. 창세기 출애굽기. 출애굽기 사 장 십일 절 다 찾으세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뇨? 누가 지었어요? 하나님이. 할렐루야. 누가 벙어리나 귀머거리나 눈 밝은 자나 소경이 되게 하였느뇨? 나 여호와가 아니뇨. 여호와는 율법의 대명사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고 표어고 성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여호와의 이름 앞에 어느 누구도 보들보들 떨어요. 어? 이름 하나 쓰려고 그래도 부르려고 그래도 하나님 뜻대로 하지 않으면 그대로 직사를 하고 죽임을 당합니다. 그 여호와 이름은 무서운 이름이에요. 자, 우리 또 시편으로 한번 찾아보세요. 시편. 시편 삼십일 편 삼십일 편 열여덟 절.
시편 삼십일 편 열여덟 절 한번 봅니다. 다 같이 시작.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로.